One, two,
단지 다섯 편의 영화만을 남기고 세상을 떠난 지 어느덧 사십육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액션 영화계에서 그리고 무술계에서 전설로 회자되는 남자 이소룡. 그의 잔상은 각종 아류작들과 함께 그를 모티브로 삼은 여러 작품들도 여전히 막강한 파워를 발휘하고 있으며 그의 전기를 다룬 영화 드래곤 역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스타로서 주목받기 이전의 이소룡을 그린 용쟁호투 전설의 시작은 또 한편의 전기 영화로서 그에 대한 추억을 회상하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You're not training for the Olympics. You're training for the street. We can tear down everything that we're working so hard to build up.
라고 거창하게 포장하고 싶지만 이런 엉터리 액션 영화의 포장은 무슨 어설픈 이소룡 팔이 영화 액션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Now you begin to exceed your limits.
You see, actually, I do not teach, you know, karate because I do not believe in styles anymore. I mean, I do not believe that there is such thing as like Chinese.
전 개인적으로 이소룡이 가진 무도인으로서의 철학과 무술 실력과는 별개로 무술 감독으로서의 능력, 그리고 영화 내에서의 액션 표현력이 그리 높은 수준에 위치해 있다고 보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이소룡의 몸놀림과 이 영화 주인공 오윤룡의 몸놀림을 직접 비교하는 것은 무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의 액션이 그리는 이소룡의 몸짓, 그리고 오윤룡의 액션이 그리는 이소룡의 몸짓은 무도인으로서의 베이스를 갖춘 액션 배우의 움직임이 아닌 겉멋만 잔뜩 든 허세 덩어리로 그려지고 있다는 것에 불만을 표할 수밖에 없습니다.
That displays awesome kung fu fighting in it. In nineteen sixty-four, no one in America.
물론 자료 영상을 보게 되면 이소룡이 자신의 무술 실력에 의한 프라이드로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전혀 부인할 수는 없겠지만 무도인으로서의 예를 철저히 갖추는 모습에 비해
Chinese gun.
영화는 그런 그의 움직임을 전설에 대한 예우로서의 카리스마가 아닌 너무나 가벼운 허세 덩어리처럼 표현하고 있죠.
Phil and Xiaoyu worked incredibly hard to develop their skills.
물론 전자를 의도했지만 연출력과 연기력의 부족으로 후자의 결과가 나온 것이라면 할 말은 없을 것이고요.
To tell a story. That's when they open, do. Fighting is like a debate with words, but instead of words, kung fu moves.
그리고 배우의 무술 실력과 그것을 화면에 표현하는 방식 역시 이소룡이 표현했던 스피드와 강력함, 그리고 견자단이 표현했던 그것들과 비교되게 어설픈 따라하기 수준의 표현력은 대체 어쩌자는 것이며 배우 상호 간의 합은 어쩜 이리 안 맞는 것일까요?
Korean choreography.
동작과 동작 사이의 빈틈을 제대로 고려하지 않고 컷 전환을 하고 있으며 쓸데없는 동작을 최소화하는 무술을 정립한 이소룡의 무술 철학과는 맞지도 않는 잡동작은 왜 이리 많은 것이고 액션과 리액션의 방향조차 맞지 않으며 화각조차 틀려버린 엔지 같은 발차기가 오케이 컷이라니. 몇 분 단위의 시범을 보이는 이 친구들도 이렇게 완벽한 합과 짜임새를 보여주는데 카메라 워킹과 편집이라는 영화적 도움을 전폭적으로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수준이라는 건 어이가 없는 일이죠. 게다가 성룡 스타일의 지형지물 액션도 접목하고 싶었나 본데 어디서 상대가 나타나고 그것을 인지하며 그에 대한 액션과 리액션을 표현하는 기본도 연출해내지 못하는 것은 무엇이며 고작 나무 주걱 두 개로 뻥뻥 나가 떨어지는 거는 도대체 무슨, 아무리 코믹을 위해서라고 해도 어느 정도 납득이 갈 만한 물건을 사용해야 관객도 이해하고 유쾌해지는 것이지 관객 놀려먹는 것도 아니고, 아니 이쯤이면 이소룡을 놀리는 걸까요?
Ever show you my one-inch punch, Tony?
Five of Bruce's films were Bruce Lee films. He really put his stamp on them.
서두에도 언급했지만 전 무술감독 그리고 액션 배우로서의 이소룡의 실력에는 물음표를 가지고 있는 입장이지만 그가 무도인으로서의 존경받을 만한 업적을 남긴 것은 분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그의 네임밸류만을 가지고 이런 저급한 액션을 만들어낸다는 것에는 분노를 금치 못하겠네요.
He controlled it, and he absolutely initiated all the, all the fight scenes. All the action scenes were done the way he wanted them, period, on them.
If you're in my doorway, then you're here for class.
이소룡은 이소룡만이 할 수 있는 거라고요.
What?
그럼 지금까지
You.
You want to show me what you mean?
박성룡이었습니다.